아, 야.
아, 참. 이건 무슨
아, 여기 골프장 좋네.
이 바다 보이지 저?
바다가 너무 좋네요.
어?
아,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오늘 일할 맛 나는데요.
예. 아, 좋다.
예, 근데 <laughs> 아니, 그나저나 안정환 씨, 그 뭐 들고 나오시는 거예요?
예. 예. 아, 여기 이제 그린 스피드 재는 건데요. 오늘 이제 그 고객님들
오.
아, 예.
위해서 스피드를 이제 그 정보를 알려드려야죠.
아, 근데 그린 스피드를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
그럼.
난 그거 잘 모르겠는데 이게 숫자가 높아질수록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렇죠. 우리가 보통 PGA 시합은 3.0부터 시작해서
그렇지, 그렇지.
예.
거의 뭐 3.8까지도 봤습니다, 제가.
3.8.
예.
대회 말고 보통 골프장은 한 얼마 정도 돼요, 평균?
보통 2.5에서 8 정도?
2.5에서 2.8 사이로.
예까지.
아, 2.5로 왜 해놓냐면 빨리빨리 치고 나가라. 미끄러우면 잘 못 넣잖아. 홀아웃을 못 하잖아, 빨리.
아, 그러니까 그린에서 시간이 오래
왜냐면
오래 걸리니까.
걸리죠.
D팀 밀리니까 빨리 치고 나가라, 그거.
예. 밀리니까.
그렇지.
어휴, 그래서 좀 안
예.
예, 뭐, 아, 골프장 갖고 있어요?
해. 어휴.
아니요.
<laughs>
<laughs> 아, 이거 하나 들고 있다고 엄청 생색내네?
야, 이 표정, 야, 이거.
제가 이게 예약이 꽉 찼습니다. 예.
아니, 그 어떻게, 그린 스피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일단 평평한데 잘 보세요.
예? 평평한 데를 찾아서, 이걸 내려놔요.
네.
여기다 티를 꽂고 여기서 이제 공을 3개를 굴립니다. 이걸 하나 올려놓고
네, 들어. 샥 드세요. 근데 이 각,
이렇게 굴러가면,
3개를 굴려보고,
세 개를 굴려봐.
야, 정확하네.
야,
와, 야, 같은 자리에 떨어지네.
관리 잘 해놨네. 아, 요거.
이거
얘는,
그러면 저 볼 2개 있는 이 거리를 일단 재는 거예요. 저를 가보세요.
<laughs> 자, 가보세요.
이걸 갖고 잘 재달라고 가져야지.
예. 가볼게요.
거기다 정확하게.
자, 오늘 3.3 나오네요. 말이 안 되죠, 이거는.
와, 3.4. 이게 약간 내리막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반대쪽에서 다시 굴려?
제가 저 평균을 내는 것.
반대에서 평균을 내야죠.
자, 반대쪽에서도 굴려.
이 정확하네. 가네.
어우, 저렇게 세 개가 다 쓰잖아요.
오.
여기서 또 재봐요. 2.3,
제가 볼 때는 2.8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2.8 나올 것 같습니다.
2.8.
아, 2.8 정도면 조금 빠르다고 봐야 되나요?
약간 좀 빠른 거죠? 약간?
느리진 않죠.
느리진
빠르진
느리진 않다.
않지.
않아도.
느리진 않다.
네, 자.
아, 여기 그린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좋네.
자, 그린 스피드 알아봤으니까 손님 맞으러 가시죠.
네. 오늘은 또 누가 오나?
너무 좋네요.
아,
오늘 오실 손님들은 좀 특별하신 분들이어가지고 저희가 고객님들 백 내리는 데까지 가서 그분들을 맞도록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카트서부터 받는 게 제 <laughs> 캐디의 그것 때문에 저 위에는 윗선에서 알아서 하는 거겠죠.
오늘은 특별한 분이 온다고 가서 받아오라 그러네, 제작진이. 왜 그러는 거죠?
세상에 그런 일은 없거든요, 골프장에.
네?
아, 이상하네.
그럴 거면 집에서부터 태우고 모시고 왔어야지.
<laughs> 예.
희한하네.
아, 이렇게 왜 이렇게 승이 나 있나? 아, 자, 어떤 분이 오실까요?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아, 이거 마지막까지 나왔네.
들어오셨.
아유.
야, 누가 오시나요, 오늘?
네.
예.
특별한 분이신데.
누구야?
백.
빼빼.
저, 트렁크 좀 열어주십시오.
예.
나온다, 나온다.
다시 타세요. 다시 타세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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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나온다, 나온다.
예, 형님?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인이세요?
아, 예.
예.
성훈이.
아는 지인으로.
예.
누구 온다. 아, 귀엽네요, 아주.
야, 어우야, 어우야, 좋은 차 타시네.
야, 참.
야, 누구야?
<laughs> 야.
어떤 분이 오시길래 그래?
자, 골프채.
예. 자, 아, 이거 또. 백카차 하겠습니다.
네.
예, 어우야, 어우, 이거 뭐?
야.
야, 이거 군인이 오시는 분데? 야, 이거 군인이 오시는 분데?
아이고, 아이고.
누가 왔어요? 오, 왔구나, 왔구나.
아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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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우리 최견 아나운서.
야.
예.
아유, 반갑습니다. 웰컴.
I wish I could hear you say my name. I wish we could do it all again. I wish, I wish.
왔나? 왔니? 우리 동생 왔니? 백 열어주세요. 가방.
안녕하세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어디 보자. 아이고, 정훈아.
<laughs> 정말 캐디복 입으셨네요.
먼 길 오느라 고생이 너무 많았어. 아유. 오늘 그냥 옷도 아주 이쁜 걸 입으죠. 유쾌하잖아? 발랄하고 명랑하고. 이 향기로운 우리 방영수 씨 이거 온도 좀 재주시고.
아, 네.